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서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일. 상대에게 즐거움과 이익을 주어라. 이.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어라. 삼. 상대의 흥미를 유발하라. 사. 웃음 띤 얼굴로 상대하라. 오. 상대방의 입장에서 들어주라. 육. 자기 잘못을 인정하라. 칠. 먼저 진심으로 칭찬하라. 팔. 명령조로 말하지 말라. 구. 격려를 아끼지 말라. 십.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지 말라. 십일. 상대에게 중요감을 갖도록 하라. 십이. 항상 친절함과 서비스를 베풀어라. 십삼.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라. 십사. 이름을 기억하라. 십오. 순수하고 진지하게 관심을 가져라. 십육. 신뢰받을 가치가 있도록 행동하라. 십칠. 모든 기회를 잡아서 칭찬하라. 십팔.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욱 예의를 지켜라. 십구. 파괴적인 잔소리를 하지 말라. 이십. 장점을 인정하고 추켜주어라. 이십일. 결점을 들추어 비난하지 말라. 이십이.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준다. 이십삼. 최고의 이미지를 연출한다. 이십사. 이해하기 쉬운 말부터 하라. 이십오. 자기의 열정을 먼저 올려라. 이십육. 상대로 하여금 말하게 유도하라. 이십칠. yes라고 대답할 수 있는 문제를 선택하라. 이십팔. 명랑하고 활기차면서 긍정적으로 말하라. 이십구. 인간의 아름다운 심정에 호소하라. 삼십. 무엇이든지 베푼다는 자세로 만나라.